안녕하세요. 휴먼사회복지학 어쌤 어대훈 선생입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릴 합격수기는 추억의 합격수기입니다. 우리 지금 20년이 넘는 우리 사회복지사 1급 국가시험 역사상 가장 합격률이 낮았던 제9회. 합격률이 14.3%밖에 안 됐고 그때 뭐 엄청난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그때 그 사건으로 인해서 제가 많은 학생들의 이제 옹호자 역할을 하고 정말 많이 힘들었던 그런 시험이었고, 그리고 그 이후로 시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어쨌든 그 가장 합격률이 낮았던 9회 시험의 합격 수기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복지하사랑 카페에 합격 수기를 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저는 사회복지학과 3학년 편입, 2년 동안 전공 과목 이수와 직장생활을 병행하면서 시험 준비를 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또한 해마다 어려워진다는 시험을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 과연 내가 졸업 후 나이도 많고 사회복지 분야에 경력도 없는데 자격증을 취득한다고 해서 취업이 될까? 이런 막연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던 중 학교 선배님의 조언과 어대훈 교수님의 특강을 듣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나의 경력 또한 사회복지사라는 일을 함에 있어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실 시험 준비를 한 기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4학년 1학기까지 전공 과목 이수와 사회복지사 실습을 모두 마친 후 여름방학부터 공부를 시작하였으나 7월, 8월 두 달 동안 1교시 과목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혼자서 8과목을 공부하기엔 벅차기도 했지만 나태해지는 나에게 긴장감을 주기 위해 9월부터 주말반 학원에 등록해서 어쌤의 수업을 듣기 시작하셨대요. 가로 열고 이것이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빵끝 가로 닫고. 9월과 10월은 이론반 수강 후 복습 위주로 공부했고요. 11월, 12월은 문제풀이반에 등록해서 예습 그리고 강의를 듣고 그리고 복습, 이것도 다 제가 안내드린 대로 잘 실천하셨네요. 그렇게 해서 3번씩 반복을 하셨답니다. 다른 수험생들이 여러 권의 책을 볼 때 불안한 마음도 있었지만 어쌤께서 이 교재만 완벽하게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 교재가 아니더라도 책을 구입하셨으면 열심히 보세요. 합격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믿으세요. <laughs> 제가 그랬답니다. 저는 그 말을 전적으로 믿고 그대로 따르기로 결심 그리고 실천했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자, 결석을 할 경우엔 동영상 강의를 신청을 이제 해서 빼먹지 않고 수강을 하셨고요. 시험 2주 전부터는 문제풀이반 동영상을 반복해서 들으며 내용을 머릿속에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방법 모두는 제 학습법이 아니라 어쌤께서 알려주신 거랍니다. 1급 시험 준비를 남들보다 열심히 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쌤의 말씀대로 꼭 합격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가르침과 공부 방법을 알려주시는 대로 따라가려 노력했던 것과, 그리고 문제풀이와 모의고사를 시험과 똑같이 시간 체크해가면서 연습하라는 대로 한 것이 시험장에서 긴 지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당황하지 않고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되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목표가 흔들리지 않도록 채찍질해 주셨던 어쌤의 글입니다. 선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쓴 글을 인용했네요. 자기 스스로가 동기부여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어떤 시험도 남의 것이지 내 것이 될 수 없습니다. 경쟁률만 높여주는 삶을 살지 않기 바랍니다. 목표를 정했으면 아낌없이 달리세요. 제가 이런 글을 썼었군요. <laughs> 하여튼 그 14.3%로 너무 낮았던 9회 시험이고, 하여튼 참 정말 마음이 아픈 시험이었어요. 그랬었는데 거기서 또 어떤 합격을 또 해주신 분들이 사실 저희 제자분들은 많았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저희 뭐 공무원 제자들은 이 9회 시험에서 거의 90% 이상이 붙었었어요. 근데 하여튼 그 시험 환경 이런 것들이 너무 안 좋아서 어쨌든 그때 저는 옹호자 역할을 이제 해서 저는 외부에 글도 쓰고 뭐 신문에도 막 나고 그러면서 정말 이것이 또 전화위복돼서 아주 또 제도가 많이 발전한 점, 그 점이 또 기억에 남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